피크닉 플러스 쉘터 플러스 캐노피 여름 텐트 진짜 필요한 이유. 캠핑을 더욱 스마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복잡한 설치로 시작부터 시간이 걸리셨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제품은 자동차 후면 확장 텐트 자동 팝업 방수 4에서 6인용 캠핑용입니다. 이 텐트는 자동 팝업 기능을 탑재해 기존의 번거로움을 없앴습니다. 몇 초 만에 설치가 완료되니 캠핑장에서 더 많은 시간을 휴식과 즐거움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방수와 자외선 차단 기능이 갖춰져 있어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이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자동차 후면에 간편하게 연결되는 이 제품은 넉넉한 내부 공간 덕분에 최대 6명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족 캠핑에 최적입니다. 이제 온 가족이 함께하는 캠핑의 즐거움을 최대한으로 느껴보세요. 제품을 경험해보시고 그 차이를 체감해보시기 바랍니다. 캠핑을 준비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고민되시나요? 많은 인원이 함께할 때는 공간 걱정, 그리고 설치의 번거로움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특히 강렬한 태양 아래에서 쉴 곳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이 제품은 바로 네이처하이크 야외 캠핑 태양 쉘터입니다. 이 쉘터는 최대 8에서 10명까지 수용 가능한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모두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설치 방법도 매우 간단해서 몇 분만 투자하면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 제품의 핵심은 강력한 태양빛 아래에서도 시원하게 쉴 수 있도록 설계된 차양 캐노피인데요. 덕분에 한낮의 피크닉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네이처하이크 쉘터로 캠핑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 가족과 함께하는 야외 모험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캠핑에서의 공간 부족이나 날씨에 대한 걱정은 이제 그만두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야외 가족 캠핑 대형 캐노피 텐트 방수 접이식 태양 보호입니다. 이 제품은 최대 6에서 10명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방수 기능과 탁월한 태양 보호 기능 덕분에 비나 강한 햇볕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설치와 해체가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텐트는 캠핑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높여줍니다. 이 제품 하나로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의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의 다음 캠핑 여행이 더욱 완벽해질 것입니다.